자, 혼자 하면 미나가 네 시간이고요. 지효가 여덟 시간 만에 끝낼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. 자, 그 미나가 혼자 하다가 도중에 지효와 교대했더니 끝내는 데는 총 여섯 시간이 걸렸다. 이때 지효가 일한 시간을 구하시오. 자, 우리는요, 일 문제가 나왔잖아요. 그러면요, 우리는 항상 전체 일의 양을 일이라고 놓는 거야. 전체 일의 양이 있을 거란 말이야. 해야 할 일의 양. 그거를 일이라고 놓을게요. 자, 그럼 봐봐요. 미나가 혼자서 하면 네 시간이 걸린대요. 그렇죠? 그러면 미나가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? 그건 얼마일까요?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아시겠어? 왜냐면 봐봐. 네 시간에 이, 일을 끝냈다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한 시간 동안 하면 사분의 일을 하겠죠. 사분의 일, 사분의 일, 사분의 일, 사분의 일. 네 번 더하면 네 시간이 되는 거고 전체 양 일 된 거잖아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자, 그래서 미나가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사분의 일이라고요. 그럼 또 지효가 여덟 시간 만에 끝낼 수 있는 일의 양인 거니까, 자, 지효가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팔분의 일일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됐죠? 자, 그럼 이제 문제 볼게요. 자, 그런 일을 미나가 혼자 하다가, 자, 혼자 했대요. 미나, 미나, 미나가. 그러면 몇, 몇 시간을 했는지는 모르잖아. 혼자 X시간을 일을 했다고 할게요. 혼자 X시간 일을 하다가, 여기까지 됐어요? 그러면 사분의 일 엑스의 일을 양을 한 거죠. 도중에 지효와 교대했더니, 자, 그럼 지효가 일한 양은 Y라고 할게요. Y 시간. 일한 시간. 자, 그래서 지효는요, Y 시간 동안 얼마만큼의 일을 해요? 팔분의 일 Y를 했겠죠. 그랬더니만 전체의 일의 양은 일이 됐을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총 여섯 시간이 걸렸다고 했으니까 X시간하고 Y시간 더해서 여섯 시간이에요. 이런 식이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우선은 얘부터 정리해 볼게요. 양변에 팔을 곱해야 되겠죠. 여기에다가 팔 곱하고 여기도 팔 곱해서, 자, 정리해 주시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? 팔이 이렇게 분배법에서 들어가면 분배 법칙에서 이 엑스 더하기 팔이 이렇게 들어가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? Y죠? 얘가 팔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랑 가감법 합시다. X 더하기 Y는 육이니까, 자, 빼기 하면 X가 될 거고요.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이가 되는 거죠. 자, X가 이면요, Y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사가 되겠죠. 자, 그런데 지효가 일한 시간을 구하는 거니까 지효는 Y 시간 일했다고 했잖아요. 네 시간이네요. 자, 그래서 답은 네 시간 일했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.